안녕하십니까. 이번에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실시하는 유튜브활용 홍보 전략이란 교육을 다녀왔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이 전경이 인력개발원의 전경입니다. 앞 전경이 쭉 있고 좀 지나면서 이렇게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주차장에 이렇게 교육생들의 차들이 쭉 있고 열심히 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도 있네요. 그죠? 자, 그런 전경이 있고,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점심시간 됐으니까 점심 밥상입니다. 생각보다 맛있게 잘 나왔죠. 그다음 이제 프론트 전경인데 보시다시피 호텔 수준의 괜찮은 전경인 것 같습니다. 어떤 여자분이 사진도 찍고 있네요. 자, 이 부분은 프론트 한쪽 모서리에 마련된 휴게실이고요. 그 옆에 커피나 이런 것들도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커피나 차 좋아하시는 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확대도 한번 해봤습니다. 커피가 세 종류가 있고 또 국산차도 한 세 종류 있죠. 자, 이 부분은 강사분이 열심히 강의하시는 장면 몇 컷 찍어봤습니다. 보시면은 요렇게 하는 장면도 있고, 그 다음에 칠판에다가 열심히 쓰는 그런 장면도 있죠. 자, 저녁 식사 장면입니다. 저녁 식사 때 나온 이제 그런 메뉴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식당의 풍경입니다. 식당의 환경이니까 깨끗하게 잘 돼 있죠. 자, 요건 이제 저녁에 이제 끝나고 나서 숙소로 들어가는 그런 장면들입니다. 숙소 들어가는 입구들이고, 숙소 입구에서 요 부분을 키에 넣어야만이 불이 들어오더라고요. 자, 그렇게 처음에는 조금 황당한 그런 경우도 당했고요. 자, 숙소 안에 내부 전경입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는 세면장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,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는 욕실도 있습니다. 욕실도 간단하게 있고, 좁지만은 샤워 시설이 괜찮게 돼 있었습니다. 그렇게 하고, 여기 침대가 무려 3개나 놓여 있더라고요. 한 사람밖에 안 쓰는데, 침구는 이렇게 하나만 준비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붙박이장도 이렇게 있고요. 여기 뭡니까? 에프킬라도 하나 있고, 수구 타월이 2장 있고, 그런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. 자, 여기 전체적으로 사진 한 컷씩 찍어 본 거고, 그 다음 여기는 이튿날 아침 밥상입니다. 여기 생선조림도 나오고, 여러 가지, 여기 미역국도 나왔네요. 그죠? 예, 흰살밥 모처럼 나왔네요. 자, 그렇게 하고, 이제 오전에 이제 교육 장면입니다. 내부 장면인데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점심 먹고 퇴소를 했습니다.